안녕하세요. 자동차 꿀팁. 카 하면 카튜브, 그죠? 자, 오늘 아까 이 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그러면 사용법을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먼저 일단은 제품을 한번 흔들어 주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열어서 뭐 많이 안 묻히셔도 되고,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 나오죠? 이렇게 한번 뿌려줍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바르고 싶은 곳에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. 그죠? 오케이. 자, 특히 이제 앞쪽 창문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드라이 하도록 놔두고, 그죠? 아주 간단합니다. 감사합니다. 카튜브였습니다.